그 다음에도 뭐 그냥 각자 일하느라고.
를 엄청 귀엽게 해줬네.
짱이다, 근데.
이유. 귀여워.
에이, 나 오늘 쉴래. 그러나 쉴 수만은 없는 샐러리맨.
감사합니다. 왜 올라나?
아니.
이거 옆에 붙으면 안 돼.
옆에 붙은 거 해야 돼. 응.
오, 무서워. 오.
오징어 반찬 줘? 그것도 아니야?
오, 아, 여기 있다.
이건 뭐야? 붕어쌈. 아, 이건 녹차.
녹차. 녹차는 아직 안 먹어봤는데.
하나 먹어봐?
근데 별로 안 끌려.
아, 그래? 넌 녹차 좋아하잖아, 파란 거.
아니야. 몇 마리 살까?
한 다섯 마리 사고 하나씩 먹고 나머지 뭐 먹어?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다른 사람.
필요 없어. 어, 한 손에 잡을 수 없어.
일단 하나씩 여기다 갖다 놔.
도와줘. <laughs> 아니, 진짜 충격적인 거.
응.
나는 이거 팥이, 나 팥이 있어서, 있어도 잘 먹는 건 줄 알았는데, 팥이 안 들은 거였어.
어, 그니까.
I'm so fucking cute, bitch. I'm so fucking cute. Attitude abusive, but I'm so fucking cute. Kawaii, cutie on the beat, cooking up the heat. O M G, booty like Kylie, but shouty Taiwanese. Did you see her on the magazine and Times Square on the screens? Just like.
에이, 나도 퇴근할래. 샐러리맨은 퇴근하고 싶다. 왜? 피곤하니까! 피곤하니까!
나는 붕어 먹을 거지롱. 잉. I'm so fucking cute, bitch. I'm so fucking cute. Attitude.